아, 덥다. 정브르 낭만. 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 여러분들께 멋진 파켓몬 친구를 소개를 시켜주기 위해 달려온 쩡글TV의 낭만꾼 인사드립니다. 아, 너무 더워요. 그래도 우리 여러분들께 멋진 파켓몬 친구들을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달려왔는데요. 굉장히 저렴하고 아주 싸고 귀엽고 진짜 가성비 갑 최고의 친구가 우리 정글에 들어왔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또 달려왔어요. 진짜 더워 죽겠는데 영상 보시는 분들 진짜 이렇게 열심히 하는 저의 얼굴을, 이 못생긴 얼굴을 봐서라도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오늘 어떤 파켓몬 친구, 대체 얼마나 저렴한 친구가 들어왔는지 저와 함께 가 보시죠. 제가 이제 정글 안에서 지금 어떤 파켓몬이 가장 저렴한 친구인지 찾아봤는데 나왔습니다. 굉장히 저렴해요. 세종대왕님도 없어도 돼요. 예, 한 마리에 얼마지? 5,000원? 5,000원 정도 한 아주 저렴한 파켓몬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아, 근데 절대로 오해하지 마세요. 절대 여러분들께 뭐 장사하거나 이러려고 하는 게 아니라 혹시라도 뭐 파켓몬들을 키워보고 싶은데 뭐 주머니가 굉장히 가볍거나 한 우리 어린 친구들이나 학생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 드리고 싶은 순수한 마음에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혹시라도 제가 진짜로 그런 뭐 장사를 하려는 그런 나쁜 마음을 갖고 제가 이렇게 보여드린다고 하면은 진짜 여러분들 진짜 저 진짜 너무 섭섭합니다. 여러분들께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예, 바로 이 친구입니다. 꼼틀꼼틀 아주 꼬물꼬물 귀엽고 사랑스러운 우리 도롱뇽 친구라고 합니다. 이 친구의 이름은 파이어 밸리뉴트라는 아주 귀여운 친구입니다. 지금 이 친구 크기가 굉장히 작아요. 어느 정도 크기가 되냐면은, 자, 잠시만요. 자, 크기가 이 정도로 이렇게 작아요. 예, 굉장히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되는 크기의 귀여운 새끼 친구들이 이렇게 모여있는데, 지금 방금도 우리 꼬마 정브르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한 4-5마리 정도 이렇게 사갔어요. 근데 이 친구를 여러분들께 왜 소개를 시켜드리냐, 다양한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나 꼬마 친구들이 파켓몬을 많이 분양을 받아서 키워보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데, 뭐 주머니 사병도 가볍고 엄마 아빠한테 뭐 파켓몬 키운다고 용돈 받기도 쉽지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좀 부담스럽고 많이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귀엽고 사랑스러운 조그만한 파켓몬 친구들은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한 마리쯤은 키울 수 있고 사육 환경도 그렇게 뭐 까다롭지 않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지금 생긴 거 보면은 그냥 까매요. 그냥 까매.
그냥 까만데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뭐 색깔 없다고 뭐 안 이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거 한번 생각해보세요. 블랙킹 스네이크의 검은색 섹시한 비늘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친구도 똑같아요. 올검, all black. 남자는 all black 아닙니까? 예. 굉장히 섹시한 외모를 자랑하고 있고, 하지만 이 친구의 또 반전 매력이 하나가 있어요. 그 반전 매력이 뭐냐? 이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친구 이름이 파이어벨리 뉴트라는 친구인데 왜 파이어벨리 뉴트인지 이 친구를 뒤집어 보면 알 수 있어요. 잠깐만, 아주 살살 핸들링을 해줘야 돼요. 보이십니까? 예, 빨간색 배를 가지고 있어요. 와, 그렇기 때문에 이 벨리가 바로 배라는 뜻 아닙니까? 빨간색 아주 불같은 파이어 같은 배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이 친구의 이름이 바로 파이어벨리 뉴트라는 친구입니다. 자, 눈망울도 한번 볼게요. 눈망울. 너무 귀여워. 예, 은근 또 손 위에 올라오니까 얌전하기도 하고 굉장히 사랑스러운 우리 파켓몬 친구인데, 여러분들도 한번 꼭 키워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초등학생이나 초보 파켓몬 트레이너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키워를 봐도 충분히 좋은 경험을 줄 수 있는 파켓몬 친구라서 이 착한 낭만꾼이 이렇게 지금 이 더운 날씨도 달려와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 친구는 먹이를 어떤 거 먹느냐? 조그만한 새끼 귀뚜라미 친구들을 먹어요. 이 친구도 영양분을 챙겨주나요? 영양제?
칼슘제야?
네.
칼슘제 거의 다 들어가죠.
아, 그쵸. 이 친구들도 키울 때 몸값은 굉장히 저렴하지만 <laughs> 또 먹잇값이 더 들 수도 있는 친구예요. 예, 칼슘제도 챙겨주고 작은 귀뚜라미를, 작은 곤충 친구들을 먹이로 주면은 아주 좋다고 합니다. 자, 이 친구도 어느 나라에서 왔게요? 네, 맞습니다. 아, 우리 똑똑한 쩡브로스 여러분들 역시 모르는 분들이 없어. 바로 일본에서 서식을 하고 있는 하수게코랑 비슷한 느낌을 갖고 있는 도롱뇽 친구입니다. 자, 우리 정브르 여러분들도 만약에 이 친구가 많이 갖고 싶은 여러분들 댓글에다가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선물로 한 3마리 정도는 드릴 수 있으니까 많은 댓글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꼭 이벤트에 참여를 많이 많이 해주세요. 하지만 우리 낭만꾼은 직접 정글로 만나러 오셔야만 우리 상품을 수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꼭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만 우리 파이어벨리 뉴트 친구에게 인사를 하도록 할게요. 파이어벨리 안녕. 자, 우리 정브르 재밌게 영상 보셨나요? 여러분들이 키우기 좋은 파켓몬 친구를 한 마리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다양한 파켓몬 친구들이 보고 싶거나 궁금하신 분들은 이 댓글에다가 적어주시면 저희가 멋지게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아세요? 얼마 전에 저희 쩡글TV에서 오픈 채팅방을 오픈을 했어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파켓몬 친구들을 키우고 있는지, 또 꼭 파켓몬 관련 정보가 아니라 다양한 일상들을 소통을 할 수 있는 우리 카카오톡 오픈 톡방을 오픈을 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여기 아래 댓글 보시면 클릭 한 번만 딱 하시면 바로 참여가 가능하니까 부담 없이 많이들 놀러와서 우리 쩡글TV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정브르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저 낭만꾼과 웅박사와 함께 많은 대화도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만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이 무더운 더위 물 많이 드시고 너무 무리한 신체 활동 하시지 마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정글아웃. 안녕히 계세요.